한 가지 라면만 먹기 지겨우신 분들을 위한 라면 플러스 라면 조합 일 편 바로 시작합니다. 짜파게티 플러스 불닭볶음면 바로 한번 끼리 봅시다.
보글보글.
먼저 물 네 컵을 넣어줍니다. 이라면 물 안 버려도 됩니다. 물이 팔팔 끓으면 면 넣고 건더기 넣고 오 분 기다리다가 스프 두 개를 다 잡아 넣어줍니다. 그러고 잘 비비주이소. 마지막으로 김 뽀시래기랑 기름을 뿌리가 한 무 보면 면발이 입안에 싹 들어오면서 짜파게티의 짭짤함과 씹으면 씹을수록 매콤하게 올라오는 불닭볶음면의 매콤한 맛이 환상의 조화를 이룰 깁니다. 이 맛은 마치 사천 짜파게티랑 조금 비슷한데 그것보다 두 배 더 맛있음을 한 입에 느낄 수 있습니다. 여기에 치즈 올리무면 고마 끝판대장 아닙니까? 공화춘짜장 플러스 불닭볶음면, 공불 또는 공화닭이라 부르지요. 아참, 공화춘 짜장은 지에스에서만 팝니다. 바로 한번 끼리 봅시다.
보글보글.
먼저 물 네 컵 넣고 팔팔 끼리 줍니다. 인자 면 넣고 오 분 더 기다리다가 혹시나 물을 많이 넣었다 싶으면 당황하지 않고 좀에만 남기고 버려주이소. 그러고 스프를 다 잡아 넣어줍니다.
샤랄라.
마지막으로 김 뽀시래기를 뿌리가 한무 보면 이건 군대에서 밥맛 없을 때 바로 한 그릇 때리뿌면 그게 그날 행복 아닙니까?
이히.
여기에 빅팜이나 참치 하나 따가 넣어뿌면 군대에서 느낄 수 있는 최고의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. 그 기억으로 집에서 한무 보면 그 맛은 안 낼깁니다.
잘못 들었습니다.
불닭볶음면이 매워서 못 먹는 사람한테도 딱 안성기입니다.
날 쏘고 가라.
빵야 빵야.
간짬뽕 플러스 나가사키, 이 깐나 새끼 바로 한번 끼리 봅시다. 물 다섯 컵 넣고 물이 팔팔 끼리면 면, 껍데기, 스프 한 번에 다 잡아 넣어줍니다. 그러고 오 분 더 끓여주면 끝입니다.
샤랄라.
딱 봐도 얼큰해 보이는 국물을 한 숟갈 떠무보면 얼큰해서 한 숟갈 더 떠무보면 이건 마치 오징어 짬뽕 라면 맛과 비슷한데 그 해물향과 국물의 깊은 맛이 두 배 더 맛있다 아닙니까? 인자 면을 집어가 한무 보면 진한 해물향과 진한 국물 맛이, 이거 뭐 얼큰해가 어젯밤 달렸던 소주의 숙취를 한 번에 내려줄 깁니다.
오늘도 함 달릴까?
여기에 콩나물이나 숙주 같은 거 넣어보면 완벽한 해장라면이 된다 아닙니까? 비빔면 플러스 소고기 미역국 라면, 이거 여름에 많이 해먹던 긴데 바로 한번 끼리 봅시다.
보글보글.
물은 면 두 개 끓을 정도로 적당히 부어줍니다. 물이 팔팔 끓으면 면, 미역국 건더기를 넣고 삼 분 더 끓여줍니다. 이제 면을 찬물에 막 샤워시켜주이소.
찬물 샤워, 찬물 샤워.
그릇에 물 두 컵 넣고 스프 두 개를 다 잡아넣고 잘 섞어줍니다. 면 넣고 시원한 얼음도 넣고 고소한 깨까지 뿌려서 마무리해줍니다.
샤랄라.
시원해 보이는 국물 먼저 한 숟갈 떠먹어보면 아따 맛 지기네. 이건 여름에 먹어도 좋지만 겨울에 먹으면 마고마 이게 이안치안 아닙니까? 인자 면을 한 무보면 새콤하고 달달하고 끝에는 구수하이, 이게 바로 진국이지요. 이마 이거 물 조절 못해가 물 많이 넣어가 한강 만들어 보면 내가 라면을 먹는지 맹물을 먹는지 모르겠습니다. 물 조절 잘 아이소. 마라탕면 플러스 나가사키 짬뽕 바로 한번 끼리 봅시다. 먼저 물 다섯 컵을 넣어줍니다. 물이 팔팔 끓으면 면, 건더기, 나가사키 스프를 넣어줍니다. 그러고 오 분 더 끓여줍니다. 마지막으로 마라탕면 스프를 넣고 잘 섞어줍니다. 먼저 국물 한번 떠먹어보면 얼큰해서 한 숟갈 더 떠먹어보면 아, 국물이 살아있네. 인자 면을 한 무보면 와, 진짜 살아있네. 얼큰한 해물향에 알싸한 마라향까지, 이건 환상의 콤비네이션 아닙니까? 여기에 마장소스나 후추를 넣어보면 여가 꼬마 중국 대부입니다. 집에서 마라탕 한 그릇 하이소.